안녕하십니까. 뉴스 일일사이 설윤지기자입니다. 수성구는 기관장 및 오 급 이상 고위직 간부 공무원 칠십여 명을 대상으로 폭력 예방 교육을 총 오 회 실시했습니다. 폭력 사건이 매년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고 조직의 변화를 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고위직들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에 올해는 소규모 토론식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성희롱, 성폭행 사건 발생의 사전 예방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폭력이 발생하는 구조와 원인 등을 실제 사례 중심으로 다뤄 성인지 감수성 향상을 강조했습니다. 김대권 수성구청장은 건강한 직장 내 평등한 조직 문화 조성을 위해서는 자신의 책임과 역할 인식을 통한 상호 배려와 존중이 중요하다며 고위직일수록 경각심을 가지고 솔선수범해 건강한 직장 문화를 조성하며 구민들에게 모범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성구는 또한 성평등 인식 제고를 위해 전 직원을 대상으로 대면 비대면 사 대 폭력 예방 교육을 지속해 실시할 예정이며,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예방과 관련해 고충 상담 창구를 운영해 철저한 예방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